너무 더워요. 애들 신났어, 어떡해.
카페 가도 돼?
어, 슬라임 카페 갈 거야, 지금.
오예!
아.
어떡하면 좋아.
엄마, 와, 너무 예쁘다. 너무
네.
이건 투명하게 가지고 노는 거고, 하나는 불투명한데 약간 클레이 느낌으로 가지고 노는 거고.
투명하게요.
그대로?
저도 투명하게요.
그대로. 그대로?
나 까마니?
그럼 이거 조금씩 섞자.
네.
이건 글리세린.
아, 손에 묻은 거 안 좋은 건 아니지? 맞아.
바나나, 레몬, 체리, 조수바, 사과, 메론, 망고, 파인애플, 자몽, 스트로베리. 어떤 걸로 할까?
복숭아요. 저도 복숭아요.
복숭아. 자, 한번 맡아보고 넣자. 괜찮아? 괜찮아?
최악의
좋다.
냄새 맡아줘야죠.
왜?
아니, 이거 하라고 보내서 냄새 맡아요.
얼굴이 엄청 많이 컸어요.
와, 향기 어때?
네.
향기 어때?
작년이랑 너무 다른데 또?
이거도 잘 넣고. 또 넣을 거야. 나 이것 좀 넣고. 너 이거 넣어놨어? 아니? 이거 이거 엄청 조금만. 엄청 조금만. 한 요만큼만 돼요. 나도. 더 멀어지는 건 안 해. 한 요만큼만 돼. 다 했어요. 다 했어요? 저도, 아, 나는
다 했어?
요거, 진주도 할 거야. 진주도 이거? 덩어리는 안 아, 내 거야. 이것도?
아깝잖아요. 다시 주워야 되니까, 아까우니까. 주아는 반짝반짝거리는 게 너무 좋은가 봐요. 여기 키 안 닿으면 엄마가 해줄게. 여기 말해. 동글동글한 것도 있어.
나 요거 해줘.
요거 해줘.
요거. 아, 요거!
요거 해줘, 요거. 그러니까 요거.
어.
그리고
아, 많게 해줘야지. 왜 이렇게 조금이야.
또 다른 것도 있잖아. 여기도?
그 다음, 아, 요거.
그럼 뭐? 요거? 또.
음. 달리고 있어요. 봐봐요.
재밌어? 어머, 너 왜 다 넣었어? 아이고, 아이고.
전 다 안 넣었어요.
그래? 적당히 넣네? 아빠 이거 보내면 되게 귀여워하겠다.
근데,
조금 더 넣자.
감사합니다.
네.
아, 근데 색깔 너무 예뻐요. 난 이렇게 핑크핑크 자주자주한 거 너무 좋아하는데 우리 딸도 좋아하네.
오, 흘렸어! 어? 흘렸어!
주소.
나 땀 닦을래, 엄마 오자.
빠이빠이. 좋아. 아쉬워? 아쉬워? 빠이빠이. 네, 가볼게요. 예, 가자. 네네. 안녕히 계세요. 가세요. 네네, 안녕. 많이 아쉬워? 많이 아쉬워?